며칠 전 신문 어, 신간 소개란에서 어, 세습 중산층 사회라는 책에 대한 소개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어, 그 책이 얘기하는 것은 어, 이십 대들이 지금 어, 불공평한 사회다 이렇게 여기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그 부모 세대들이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와 또 자리를 어떻게든 자녀들에게 때로는 불법적으로 또 부도덕적으로 어, 물려주려고 하는 사회가 되었기 때문이다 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십 대들이 경험하는 이 실업률은 어, 우리가 아이엠에프 때 겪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어, 실업, 젊은 층 실업자가 있는 것으로 보아 훨씬 더 심하게 어려운 시대를 겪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고, 어, 책을 읽지는 않았지만 그 책의 소개로만도 어, 일리 있는 말이다 이런 생각이 예, 들었습니다. 사실 어, 이 땅에 있는 모든 부모가 다 그렇듯이 자기 자녀에게 좋은 걸 물려주고 싶고 우리 자녀가 어, 불공평해도 괜찮으니 더 많은 기회를 가졌으면 하는 마음이 또 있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또 반대로 이 땅의 모든 젊은이들이 공평하게 가지고 있는 기회를 가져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도 또 사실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상반된 생각이 우리 안에 동시에 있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패된 인간으로서의 이중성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 사회 현상에 많이 나타나지만 여러분, 어, 몇 년 전에 어떤 아파트가 새로 지어졌는데 아파트의 임대단지만 다른 색깔, 다른 출입구를 가진 아파트로 지어졌습니다. 사람들이 그런 차별은 좋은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로는 임대단지와 우리 단지를 구분해서 우리 단지의 아파트 값이 내려오지 않기 위해 그렇게 하는 걸 조합이 요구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다 우리가 그런 이중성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 안에는 그런 이중성 속에 살고 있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이 본문 구 절에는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 짧은 구절로 어떻게 이 사람이 이중성 속에 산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요. 어, 사실 그 당시에 세관에 앉아 있는 이 세리들은 어, 이 세관이 바로 세리들이 모여있는 장소이고 또 동시에 세금을 부과하고 징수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세리들이 이곳에 있었는데, 이 세리들은 로마 시대 때 그 세리들이 가지고 있던 방식은 이러했습니다.
로마는 토지에 대한 세금은 직접적으로 수납했습니다. 그런데 그 외에 다른 세금은 사람에 대해서 징수해야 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나는 그 접촉을 피하기 위해서 피지배민족의 현지인을 고용해서 세금을 걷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 지역에서는 유대인들이 세금을 징수하는 일을 한 거죠. 로마와 계약을 맺고 말이죠. 그래서 이 세리들은 징수할 금액을 대충 계산해서 세금 금액을 계산해서 계약을 하고, 그리고 그 세금 금액에 남은 금액만큼을 자기의 몫으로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생각했던 거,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은 세금을 많이 걷어서 많이 남겨서 자기를 배불리려고 했겠죠. 그러니 동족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이 과도한 세금을 매겨서 자기를 배불렸기 때문에 도둑 또 사기꾼으로 이해했고, 그리고 또 이방인인 이 로마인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았기 때문에 이들을 부정하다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십일 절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아멘. 세리는 어떤 특별한 나쁜 짓을 한 게 아니라고 여겨졌음에도 불구하고 세리 입장에서는 그런데 죄인들과 동급에 놓고 있습니다. 즉 율법을 어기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하고 이 세리하고 다 똑같이 생각했던 거죠. 왜냐하면 그들이 사실은 도둑이고 사기꾼이고 그들이 이방인하고 같이 지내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마태는 왜 그런 걸 알면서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을 죄인과 동급으로 여긴다는 걸 알면서도 세리 일을 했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 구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셨을 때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마음 안에는, 마음 한켠에는 아, 이게 아닌데 좀 제대로 살고 싶은데 하나님의 백성, 이 유대인 하나님의 백성이란 정체성으로 살고 싶은데 그런 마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사람들이 욕하면 뭐 어때? 내가 성전에 못 들어가면 뭐 어때? 내가 뭐 하나님께 제대로 예배 못하면 뭐 어때? 그냥 이거 하면 먹고 살 수 있는데 뭐가 문제야? 이런 생각도 그 안에 있었고, 동시에 아, 저 하나님의 백성들, 저 거룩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처럼 나도 살아갈 수 있다면, 이런 생각도 동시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세관에 앉아서 그는 세리의 삶을 선택했는데 어느 날 그의 앞에 다가온 예수님 앞에서 그는 이 이중성 속에 주님을 따르기로 선택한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이중성 속에서 우리도 살아갑니다. 그죠? 우리도 늘 우리 자신이 이 세상의 요구와 이 세상의 성공을 향한 갈망과 동시에 거룩함을 향한 갈망, 이 두 가지 갈망 속에서 동시에 살아갑니다. 오늘 이중성 속에 사는 이 마태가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었는데요. 바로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일 절, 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이 따르라고 했을 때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따름은 어떻게 주어졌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그를 불렀기 때문이죠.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죄인을 부르러 왔다. 오늘 이 마태가 자기가 있던 세관에서 일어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과 그 제자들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는 자리에 있는 이것이 바로 죄인을 부르시는 일이다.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것이죠. 죄인을 부르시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한 이유는 그 부름이 뭘 결정합니까? 부름이 삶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현실의 부름 따라 살았던 이 세리 마태는 뭘로 살고 있었습니까? 세리로 살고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의 부름을 따라서 사니까 이제 뭘로 삽니까? 제자로 사는 것이죠. 여러분, 부름이 삶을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만약 가르침이 나를 부른다, 가르침의 부르심을 느낀다면 그 사람은 뭐가 되는 거죠? 그 사람은 선생님이 되는 거죠. 만약 누군가와 누군가를 이렇게 연결하고 그것으로 행복을 느낀다면 그 사람은 뭐가 되는 겁니까? 그 사람은 누군가를 소개하는 사람도 되고 그 사람은 기업을 하는 사람도 되겠죠. 만약 아픈 사람을 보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부름을 느끼면 그는 뭐가 됩니까? 그는 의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부르심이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것이죠. 마태가 세리에서 제자로 바뀐 것, 뭐가 그렇게 그의 삶을 만들어간 겁니까? 부르심이 그렇게 그의 삶을 만들어간 것이죠. 그래서 부르심을 이해하는 것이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데요. 오늘 본문 안에 이 부르심에 대한 세 가지 특징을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첫 번째, 십삼 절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 본문에서 여러분 좀 이상한 게 없습니까?
여러분, 누군가를 부르는 행동은 그 부름을 통해 어떤 목적을 성취하기 위함인데, 그 목적을 성취하려면 여러분은 누구를 부르겠습니까? 의인과 죄인 중 누군가를 불러야 한다면 여러분은 누구를 부르시겠습니까? 네, 여러분은 의인을 부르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녀를 위해 수학 선생님을 한번 모신다고 생각해 보죠. 그러면 수학 선생님을 모실 때 수학을 전공했거나 아니면 수학을 전공하지 않아도 아주 잘 가르쳤거나 아이들을 가르쳐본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수학에 있어서 아이들에게 좋은 선생님이 될 뿐 아니라 아이들의 학업의 멘토가 될 수 있거나 뭐 그런 분 모십니다, 이렇게 찾지 않겠습니까? 그런 게 아니라 수학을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수학을 싫어해도 상관없습니다. 아이들과 많이 싸워도 상관없습니다. 돈 벌 분은 아무나 오세요. 이렇게는 하지 않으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 땅의 부름은 조건적 부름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목적을 성취하는 데 더 유익한 사람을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조건적 부름이면서 동시에 이익을 위한 부름입니다. 이 땅의 부름은 다 그런 부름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런 기준으로 따지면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죄인인 마태가 아니라 누굴 불러야 합니까? 의인을 불러야죠. 그죠? 그런데 주님은 오늘 누구를 부른다 말씀하시죠? 죄인을 부른다 말씀하시죠. 무조건적이고 자비의 부르심입니다. 오늘 십삼 절에는 호세아 육 장 육 절을 인용하고 있는데요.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여러분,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은 주님의 기본적인 속성이 우리가 어떤 것을 드리는 것에 만족하고 조건을 채우면 기뻐하는 그런 조건적 주님이 아니고 긍휼, 즉 자비에 기반한 무조건적 부름을 하시는 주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를 조건 없이 부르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조건 없이 부르시는 그 부름에 응답해 여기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는 아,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주님, 제가 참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우리는 어느새 또 이 세상의 조건적 부르심에 깊이 길들여져서 사람들을 생각하고 우리의 부름을 생각하며 우리가 자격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마태가 아유, 주님이 나를 왜 불렀는지 알겠어. 일단 제자들이 많이 모이면 회비가 있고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그 관리를 누가 해야지. 재정 담당이 필요했네. 아이고, 나를 불렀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면 마태는 큰 오산을 한 것이죠.
주님은 누가 필요한, 누가 필요해서 부른 것이 아니라 그가 필요하기에 부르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가만 놔두면 되게 좋은 사람들인 것처럼 보이죠, 그죠? 그러나 우리 안에는 두려움과 교만함과 또 완고함과 또 자기중심성과 또 질투와 시기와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디 들어가서 이 기능은 뛰어나요. 각자가 뛰어난 기능들이 한 가지씩 있는데 그 기능을 가지고 어디다 집어넣으면 어떡합니까? 자기는 빨리 돌 수 있으니까 빨리 막 달려서 다른 기계를 부하, 다른 기, 부품에 부하를 주고 어렵게 만들고 또 다른 부품들하고 갈등을 빚고, 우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기질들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정말 자격이 없는 사람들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자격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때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부르신 주님의 부름 앞에 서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자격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세상적 부름 앞에 서 있지 예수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자격 없다는 것을 알 때 우리가 주님의 그 자비의 부르심, 조건 없는 부르심 앞에 서 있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비로소 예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부르심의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구 절 한번 보십시오. 자, 지금 이 세리가 어디에 앉아 있습니까? 세관에 앉아 있습니다. 세관은 어디입니까? 세리들이 세금을 징수하고 또 세리들이 같이 모여 있는 그런 사무실이죠. 세관에 앉아 있던 이 세리가, 여러분 십 절 보십시오. 이제 세리가 어디에 앉아 있습니까? 마태의 집에 앉아 있습니다. 그 집에 누가 계신데요? 예, 예수님이 계시죠. 그래서 십 절에 예수와 제자들 앞에 앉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앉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냥 물리적으로 앉아있다 이런 의미일까요? 여러분, 앉았다라는 말은 바로 삶의 터전이다 이런 걸 의미하는 겁니다. 앉아있는 곳이 뭐가 되는 겁니까? 자기의 세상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지금 경찰이나 검사는 누구 앞에 앉습니까? 범죄자들 앞에 앉죠. 그럼 그 범죄자들이 자기의 세상이죠. 그래서 경찰이나 검사하면 저놈 나쁜 놈인가 아닌가 늘 생각하게 되죠. 왜냐하면 자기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게 자기 삶의 터전이 되는 것이죠.
어, 앞에 학생이 앉아 있으면 선생님이 되는 거죠. 그죠? 또 어, 기업인들은 고객 앞에 앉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디에 앉았다라는 것은 그것이 자기의 삶의 터전이고 그의 세상이다, 그런 의미를 갖는 겁니다. 지금 마태는 처음에 어디에 앉아 있습니까? 세관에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관에 세리들이 모여서 맨날 하는 얘기가 어떤 얘기일까요? 네? 어떻게 하면 더 세금 많이 걷나? 세금 많이 걷는 법. 누구, 누구 그 집은 말로 해서는 안 되고 막 무섭게 사람들을 좀 위협해야 된다. 그 집은 얘기하면 된다. 그 집은 삼월에 가면 안 되고 밀추수가 끝난 그때쯤 가야 된다. 뭐 이런, 이런 비법들이 있죠. 그런 비법들을 가지고 그들이 추구하는 건 뭡니까? 어떻게든 세금을 많이 걷어서 자기가 많이 가지는 것. 두 번째는 정해진 세액을 충실히 채워서 다음번 계약할 때도 세리로 재계약하는 것. 그러니까 그들이 그 자리에서 원하는 것은 돈과 자리에 대한 욕망밖에 없습니다. 세관에 앉아 있을 때 그는 돈과 자리를 위한 욕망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으로 사는 것이죠. 돈을 얼마나 얻고 어떤 자리를 얻어서 내 삶을 풍요롭게 하는가가 자신의 인생의 전부인 세상을 사는 것, 그게 세관에 앉아 있을 때의 삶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디로 가서 앉습니까? 예수 앞에 가서 앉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앞에 가면 예수는 그의 인생 앞에 무엇을 요구합니까? 따름을 요구할 뿐입니다. 그죠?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는 그거 말고 요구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를 따라가면서 그는 돈과 자리에 대한 욕망이 아니라 거룩에 대한 욕망을 갖게 되죠. 나의 인생이 이 땅에서 무언가를 움켜잡으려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 영원을 향해 걸어가는 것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욕망이 아니라 존재의 사람으로 되는 것, 이 땅의 자기중심적 욕심이 아니라 거룩한 욕심을 갖게 되는 것, 그렇게 바뀌는 것이 바로 삶의 터전이 옮겨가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부르심은 그냥 잠깐 삶을 조금 개선해 가라는 그런 부르심이 아닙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문제 한두 가지 고치면 되겠다, 그런 부르심이 아니죠. 오늘 본문 구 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마태를 불렀는데 마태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에 일어나 따랐다라고 하는 이 본문, 이 본문 단어를 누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한번 찾아보실까요? 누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그러니까 일어나 따른다는 것은 자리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버린다, 그런 뜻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어, 저 잠깐 갔다가 몇, 몇 개월 뒤에 다시 올게요. 가보고, 가보고 안 되면 다시 올게요. 몇, 몇 년 휴직을 주세요. 금방 하고 다시 올게요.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자리를 완전히 내려놓고 새로운 자리로 향해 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마태가 했던 부르심에 대한 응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어, 터전을 옮기는 이 부르심, 이 터전을 옮기는 이 부르심은 때때로는 너무너무 두렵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세관에 있을 때는 이 사람이 어떻게 했을까요? 세관에 있을 때는 막 계산했겠죠. 누구 집에 가서 얼마 걷고, 누구 집에 가서 얼마 걷고, 언제는 여기 가서 좀 더 많이 걷어가지고 요걸 내고 나면 나머지는 내게 되겠지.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걸로 뭐 돈 좀 모아서 어디다가 집도 사고 어떻게 노후도 준비하고 이렇게 막 계획이 되어 있겠죠. 이 세관에서 사는 삶은 계획이 되는 삶이고 무언가 잡는 게 있는 거예요. 일 년치 뭐 모으고 이 년치 뭐 모으고 이렇게 손에 잡히는 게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세관을 버리고 이제 예수를 따라가면 예수를 따라가는 삶은 뭐가 있는 겁니까? 예수를 따라가는 삶은 따라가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따름만이 있습니다. 따름. 주님이 가자면 가고, 멈추자면 멈추고, 머물자면 머물고, 다시 일어나자면 또 가고. 그러니 예수에게로 터전을 옮기면 그의 삶에 있는 유일한 것은 따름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돈과 자리를 갖고 있는 것은 안정적인 것처럼 보이고 따름은 미지의 세계이고 불안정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십 절 보십시오. 마태 집에서 예수님과 마태가 뭘 하고 있습니까? 식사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식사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것이면서 동시에 친밀한 교제를 상징하는 것이죠. 주님과 함께 더 친밀해질 때, 예수와 더 친밀한 교제를 갖게 될 때, 따름을 통해서 주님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뭘 알게 됩니까? 그 돈과 자리를 붙들기 위해서, 그걸 가지기 위해서 안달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했던 그 삶이 오히려 더 불안정한 것이고, 예수를 따르면서 지금 주님 앞에 먹고 마시며 평화를 누리는 이 시간이 오히려 더 견고하고 확실한 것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의 인생에 참으로 안정된 것, 참으로 확실한 것이 무엇인지를 비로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부름 앞에 서 있는 것이죠. 무조건적으로 자격 없이 부르시는 자비의 부르심, 그리고 우리를 새로운 삶의 터전으로 옮겨가도록 만드시는 그 부르심 앞에 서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마태가 어떻게 이 부르심에 응답하게 됐습니까? 그렇게 부르심에 응답하게 된 이유는 마태복음 구 장 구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마태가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 멀리서 마태 이리 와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보내서 어이, 마태 좀 오라 그래 이렇게 부르신 게 아닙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셨습니까? 세관으로 가셨고 마태가 보이는 거리까지 가까이 가셔서 마태 앞에 가서 마태를 부르십니다. 여러분, 이 부르심은 우리에게로 오는 부르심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로 오십니다. 그리고 그 오시는 주님이 우리 앞에 설 때 이 땅 가운데 이중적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우리를 보고 부르시는 그 주님 앞에서 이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무조건적인 부르심이라는 것을 그때 알게 되고 터전을 옮기라는 그 부르심을 기꺼이 아멘이라고 응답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바로 오늘 여러분 앞으로 오시는 그 주님의 부르심을 느낄 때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오셨습니다. 주님은 여러분 삶 속에 지극히 작은 자들을 통해 여러분 앞으로 오십니다. 오시는 주님 앞에 서는 사람만이, 그리고 그 오시는 주님의 부드러운 음성을 듣는 사람만이 무조건적인 부르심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시는 주님 앞에 서 있는 사람만이 지금까지 이중적으로 살던 이 삶에서 새로운 삶의 터전으로 옮겨가는 선택을 아멘이라고 말하고 일어나 따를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으로 다가와 있는 이 주님의 말씀의 오심 앞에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여러분의 영혼을 만지시며 여러분 앞에 서 있는 그 주님의 오심으로 인해 오늘 놀라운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따름으로 말미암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행복을 일평생 누리고 살아가는 복된 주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세상과 거룩 사이에 이중적 삶을 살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를 향하여 무조건적인 부르심, 그리고 새로운 터전으로 옮기는 부르심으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우리 앞에 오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아멘으로 따름으로 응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미지의 길, 불안정의 길을 가는 것 같지만 주님과 더불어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긍휼이 지배하는 충만한 기쁨을 누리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